오늘 말씀의 제목은 깨어있는 신앙, 견뎌내는 믿음입니다. 깨어있는 신앙, 견뎌내는 믿음. 어, 현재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자리에는요, 이 Dome of the Rock이라는 이 바위의 돔이라고 불리우는 이슬람 사원이 세워져 있습니다. 무려 이, 잘 아시죠? 이 팔십 킬로그램나 되는 이 금을 사용하여서 그 돔을 치장하였고 굉장히 화려한 장식으로 되어 있는 그 돔은 여전히 많은 여행객들이 발이 끊이지 않고 많은 그 이슬람 순례자들이 방문하는 그런 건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Dome of the Rock, 이 바위의 돔은요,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예루살렘 성전은 아닙니다. 물론 그 자리에 동일하게 세워졌을진 몰라도 예수님께서 오늘 육 절에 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는 예언처럼 그 예루살렘 성전은 그 주후 칠십 년 이 로마의 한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헤롯이 무려 사십육 년에 걸쳐서 확장하고 세웠던 그 예루살렘 성전, 그 유대인들이 신앙의 중심이자 그리고 민족의 자존심이었던 그 예루살렘 성전이 그 칠십 년에 완전히 산산조각이 나버렸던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의 예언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그러한 일이 일어났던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한 가지 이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 성전, 그 성전이 무너지는 현실을 통해서 단순히 어떠한 그냥 예언을 하고 넘어가는, 오늘 말씀의 육 절에서 그냥 그것이 무너질 거야 라고 그냥 짚고 넘어가는 그런 예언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이 예언을 통해서 묻고 있는 예수님의 질문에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보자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결론을 내려보자면, 너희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 무너질 때, 너희가 그렇게 중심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너희 삶에서 무너져 내릴 때 너희는 무엇을 붙들고 설 것이냐? 그런 질문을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던지고 계시다는 것이죠. 제자들이요, 그런 질문 속에서도 좀 이렇게 되묻습니다. 예수님, 언제 그러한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답변은요, 시기를 설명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오히려 이때 제자가 가져야 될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것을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한번 좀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중심이었던, 유대인들의 중심이었던 성전이 무너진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안전하게 느껴지던 내가 세운 구조물들, 신앙의 어떠한 구조물들, 겉으로 보기에는 튼튼해 보이는 것들이 무너지는 순간들이 있죠. 근데 이때 이런 무너지는 순간에 우리의 신앙들, 그리고 우리의 제자성, 그 제자도는 밝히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런 종말의 징조들보다도 그 시대를 살아갈 제자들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질문을 좀 스스로에게 좀 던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신앙을 이루는 그런 기반들이 무너질 때 나는 어떠한 믿음의 태도로 살아갈 것인가? 이 질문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한 두 가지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어, 깨어있는 신앙, 견뎌내는 믿음. 첫 번째는 미혹의 시대에 깨어있으라입니다. 미혹의 시대에 깨어있으라. 지금 바로 앞서서 말씀드렸듯 예수님께서 성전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시자 제자들의 반응이요, 그 시기를 묻습니다. 예수님, 언제 이러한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것을 묻습니다. 근데 당연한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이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이 얼마나 충격적인 일입니까? 그래서 그들 마음에는 어느 정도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고, 그것이 또 한편으로는 인간적으로 궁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물었던 것이죠. 근데 그런 제자의 물음에 예수님이 무엇으로 답하신지 보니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라는 대답을 제자들에게 던지십니다. 굉장히 동문서답이죠. 물론 결과적으로 보면은 뭐 우문현답이 되겠지만 이 부분만 보자면 예수님께서 동문서답의 대답을 하셨습니다. 때에 대해서 물었더니, 시기에 대해서 물었더니, 시간에 대해서 물었더니, 언제 그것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물었더니 예수님이 너희가 살아가야 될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왜 그렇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시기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으셨을까요? 여러분, 두 가지로 살펴드리자면 첫 번째는 예수님도 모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것이 이 시기를 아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같은 본문의 내용을 담고 있는 다른 공관 복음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은 시기를 묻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보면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누구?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기에 대한 주권은요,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속한 것입니다. 그 누구도, 심지어 오늘 아들 되시는 예수님조차 종말의 정확한 시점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요, 그 시기를, 그때를 알기 위해서 노력해라가 아니라, 우리가 시기를 알고 대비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준비된 삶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제가 미국의 그 교육제도를 아직은 잘 익숙하지 않아서 한국의 제도를 좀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대학을 가려면요, 이 보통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대학 수학 능력 고사라는 시험이라는 이 수능이라는 시험을 치르거나, 아니면 이 수시라고 불리우는 이 고등학교 삼 년 시절 동안의 그 학기말 고사를 어, 평균을 내어서 그 종합하여서 그것에 평점을 내려서 이제 대학을 가는 수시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시험 중에 대학을 가기 위해서, 어쨌든 대학을 가야 되니까 이 두 가지 어, 시험 중에서 저는 수시, 그러니까 이 고등학교 삼 년의 평균을 매기는 그 수시를 통해서 대학을 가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주 자신이 있었습니다. 어떤 자신이 있었냐? 저는 이 번개치기라 그러죠. 당일치기라고 그러는 그런 것에 아주 자신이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시험 날짜가 정해지면요, 굉장히 막 열심히 공부할 것 같지만 저 오히려 그러지 않았습니다. 시험이 오기 일주일 전까지는 열심히 놀았습니다. 정말 뭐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가지고 놀았죠. 근데 이제 일주일 정도가 남았을 때는 이제 벼락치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 주어진 범위가 많지는 않았죠. 뭐 해봤자 한 삼십 페이지, 이십 페이지 정도 되는 걸 그냥 달달 외웁니다. 그동안 필기했던 것들도 달달달달 외우는 것이죠. 그래서 시험을 보면요, 시험 점수가 잘 나와요. 그것이 한번 성공을 했으니까 계속해서 그 방법을 제가 고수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벼락치기를 하니까 점수가 꽤 잘 나오고 좋은 등급을 받아서 그렇게 제가 원하고 꿈꿨던 그 신학의 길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시험을 보고 나면은 공부했던 내용이 기억이 나질 않는 거예요.
우리 하, 이제 첫 학기, 한 학기에는요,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있는데, 중간고사를 위해서 벼락치기를 했으면 좋은 점수가 나왔으면은 그 지식을 가지고 가야지 기말고사도 잘 보게 될 텐데, 기말고사에 가면요, 중간고사 때 이어져 오던 그거 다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수능은 잘 볼 수 있었겠습니까? 수능 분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러분 당, 벼락치기가 되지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것을 공부라 말할 수 있냐 물은다면 그건 공부가 아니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냥 단순 암기죠. 단기 기억이죠. 단기 기억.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렸냐? 여러분, 만약에 우리에게 종말의 시기가 언제인지 주어졌다면, 심판의 날이 언제인지 우리에게 알려졌다면, 밝히 비추어졌다면, 저는 아마 심판을 피하는 쪽집게 명타 강사가 생겨나지 않았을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것을 통해서 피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런 현혹하는 자들이 정말 많아졌겠죠. 다시 말해 때를 알게 되면 그때가 이르기 전까지는 우리가 탱자탱자 놀다가 종말이 멀었으니 좀 더 놀자, 좀 더 자자 하다가 나중으로 미루는 신앙인들이 있지 않았겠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시기를 아는 것은요, 우리가 참 제자로 살아가는 것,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자 할 때는요, 별로 그렇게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시기를 아는 것은 참 신앙인으로 살아가는데 그리 큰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제자가 되는 것은요, 시기가 아니라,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중요한 것은 그런 시기가 아니라 종말을 맞이하는 태도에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 올지 모르는 그날을 항상 깨어서 살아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열 처녀의 비유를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 신랑이 떠났습니다. 언제 올지 모릅니다. 다섯 처녀는요, 기름을 준비해 놓았어요. 하지만 다섯 처녀는 졸다가 그렇게 하지 못했죠. 여러분, 신랑이 다시 돌아왔을 때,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다시 돌아왔을 때, 여러분, 그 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이 누구였습니까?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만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있었지 않았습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언제 신랑이 오는지가 아니라 그때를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럼 오늘 말씀 팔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은요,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미혹, 플라네세테라는 이 단어는요, 이 길을 잘못 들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근데 그 길을 잘못 든 것이 착각하거나 이 헷갈려서 잘못 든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 길을 잘못 들다라는 이 미혹이라는 단어는요, 방향 자체를 잘못 잡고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길을 따라가는 상태, 이 방향을 완전히 잘못 잡고 걸어가는 그 상태를 가리키는 단어가 바로 미혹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대에 수많은 영적을 미혹시키는 그 소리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님이 오신다고 말하는 자들, 내가 주님이라고 말하는 자들, 종말이 다가온다고 외치는 저들, 정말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라고 수없이 외치며 살아가는 자들, 여러분, 그 말에 미혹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다른 말로 하면 영적으로 완전히 잘못된 길로 빠져들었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는 무엇인가? 그런 세상의 미혹에 흔들리며 살아가는 신앙인이 아니라 열 처녀처럼, 열 처녀에 비유해서 나온 다섯 처녀처럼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분별하시고 휩쓸리는 신앙이 아니고 미혹되는 신앙이 아니고 흔들리지 않고 서 있는 태도, 그것이 제자의 모습임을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갈 것도 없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얼마나 미혹되게 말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에 흔들리다 보면요, 우리가 참 제자, 참 그리스도인의 신앙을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오직 말씀에 따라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태복음 그 말씀의 사십사 절에 보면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그때에 인자가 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종말은 멀리 있는 미래의 사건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미혹의 소리가 가득한 이 시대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미혹되지 않고 휩쓸리지 아니하시고 깨어 있으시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마지막으로 이 환난의 시대에 견디는 자가 되어야 한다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그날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십일 절에 보면 곳곳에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전염병과 하늘의 징조가 있을 것이라는 불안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것이 그 당시에 일어났던 어떤 사건과 연결을 짓지만 물론 이 지금 세대에도 그러한 징조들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죠.
근데 그런 환난보다 더 직접적인 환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또한 말씀하시는데, 그 환난이란 바로 실질적으로 당하게 될 제자들의 핍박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제자들이 박해당하고 끌려갈 것을 말씀하셨고, 십육 절에 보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마지막 십칠 절을 보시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공통적으로 담겨있는 그 고난의 이유가 있습니다. 너희가 그런 환난과 핍박을 받을 것인데 그 핍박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보니 십이 절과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입니다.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의, 제자들이 고통을 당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실수를 했기 때문도 아니고, 무엇인가 잘못 선택해서도 아니고, 세상이 원래 불평등하기 때문에 다가오는 고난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소유하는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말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고난의 길을 걸어가겠다는 결단이라는 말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고 계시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손가락질을 받습니까? 굳이 정직하게 살아가지 않아도 되는 세상의 분위기 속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세상의 눈으로 바라볼 때 그런 바보 천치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오른뺨을 맞았을 때 왼뺨을 내어주는 그런 사람들을 보십시오. 여러분, 세상에서 뭐라 말합니까? 여러분, 한 번 속으면 실수라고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두 번 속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그것은 속은 사람이 잘못이 되어버린 세상입니다. 동정도 해주지 않아요. 손가락질하는 것이죠. 근데 오른뺨을 맞았음에도 한 번 더 속아주고 왼뺨을 내어주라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여러분, 세상은 속된 말로 바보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그렇게 살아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명령입니다. 명령. 참고 살아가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십구 절에 너희의 인내로 너희의 영혼을 얻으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인내는요, 헬라어 휘포모네라는 단어가 사용되어 있는데요. 단순히 버티다, 단순히 그냥 참다, 바보처럼 참아내라, 물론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런 뜻보다는 끝까지 버텨내는 적극적인 용기를 가르쳐서 휘포모네, 인내를 가리킵니다.
보통 그래서 이 휘포모네라는 단어를 설명할 때 이러한 예화를 많이 들곤 하는데, 군인이 전쟁터에서 물러나지 않는 고집스러운 자세를 가리켜서 휘포모네, 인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시 말해 영적 전쟁의 최전선에서 물러나지 않는 참음, 적극적인 그런 인내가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저 허허실실 웃으면서 바보처럼 참으라는 것이 아니죠. 현실을 직면하면서 그 안에서 견디면서 그 안에서 예수님을 끝까지 증언하면서 살아내는 믿음이 바로 휘포모네, 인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여러분 그렇게 인내를 하면 무엇이 주어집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내가 지켜주겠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저들의 수군거림 속에서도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고 오늘 저들의 달콤한 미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인내하며 그 처절한 싸움 속에서 버텨내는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러한 인내와 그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우리도 그런 믿음의 싸움터를 살아가고 있진 않으십니까? 가족 안에서, 직장 안에서, 교회 안에, 교회 안에서도 미혹하게 하는 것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내해야 될 상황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비행기가 이륙을 하기 위해서는요, 그 불안정한 기류를 뚫고 올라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뚫고 올라갔을 때 얼마나 그 기체가 흔들리지 않습니까? 굉장히 흔들리고 때로는 불안하기도 하고, 정말 그 가운데 정말 와, 비행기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높은 고도까지 올라가고 나면 그 비행기가 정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태운 비행기가 참 고요하게 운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이 우리의 신앙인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숱한 그런 미혹하는 거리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자 한다면, 참된 신앙인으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여러분, 더 큰 미혹이 우리를 찾아오게 됩니다. 너 그렇게 신앙인으로 살아가지 마라고 하는 사탄의 궤계들이 우리를 찾아오게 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어서 인내하면서 그 난기류들을 우리가 뚫고 올라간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형통, 정말 그 고요함이 여러분 가운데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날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그 고요함 속에서 살아가기 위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난기류들, 미혹되는 말들에 현혹되지 말고 늘 깨어서 이 시간 기도하시는 우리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내가 세상에 많은 미혹하는 소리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이 아버지, 특별히 우리 교회 가운데에서도 우리에게 올바른 신앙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미혹의 소리들이 들려올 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아버지여, 깨어있는 신앙으로 버텨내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정말 그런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